움직임이 다 예상이 됩니다. 럭스가 궁 쓸려 할 때 타임 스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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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확실히 느끼는 게 reroll deck보다는 value가 좋긴 하다. 덱계를 하는데 일 등 사 등함, 일 등 사 연속함. 앞에 tier를 붙여라. 타임 스톱! 또 타임 스톱 좋지. 근데 웃긴 게 내 것도 멈추네? <laughs> 이거 존나 함정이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아니 내 것도 멈추는 건 에바지. 진이 쓰는 건데 왜 집었냐고? 진 할 거라서. 그러니까 진 나오기 전까지는 구덱이네?
우리가 곧
아, 생각해보니까 만약에 상대가 시계태 없으면 상대가 개꿀이네? 진덱 미러전이면 아무 의미, 없, 의미 없잖아. 안에 모든 적도 붙어있네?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아, 뭐야! 아, 이거 탈론 지속딜에 죽었어! 약간 나의 로망이랑 다른걸? 나는 이런 타임 스톱를 생각한 게 아닌데. 아, 내가 생각하던 그 로망과 좀 다른데? 아, 짜증난다. 말자 개꿀 빠는 거 봐. 내가 멈춰줘서. 아, 좆같네? 진짜? 야, 초반에 절대 안 먹어야지. 와, 나 진짜 이 빡치는 게 시계 태엽 하나도 안 나와. 한 번도 안 나왔어. <laughs> 물개 없네. 장비를 정지합니다. 우와! 오 초면 개길지. 어떻게 보면 진짜 사기 시너지야. 와, 드디어 시계태엽 한 마리 먹었다. 아, 근데 이거 팔아서 얘 갑옷 줘야 되는데 얘.
와, 근데 진짜 시계태엽 한 마리가 안 나오네, 상점에서. <laughs>
진짜 재미지.
야, 이거 요네 완전 카운터네. 요네, 요네 분신 지속시간 바로 사라지네, 요네. 그러니까 누가 요네 분신을 안 멈춘다 그랬는데 멈, 잘 멈추는데? 뭐야, 뇌피셜. 이 미들 뇌피셜이 하나도 없어요. 아! 아! 오, 타임 스톱. 좋았어. 음, 음. <laughs> 아, 진짜 나도 시간 멈추는 능력 있었으면 좋겠다. 시간을 멈출 수 있다면 내가 사랑하는 그녀의 그 이쁜 모습을 계속 어 마치 사진처럼 간직할 텐데. 뭐야, 이러면 좀 이상한가? 음. <laughs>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아니, 뭐 나오는 게 없노. 아, 진 이제 나왔네. 사저격 쓸까? 아, 뭐야. <laughs> 와, 갈리오 떨어지는 거 존나 웃기네.
내가 날 기다린다.
됐다, 이제 타임 스톱 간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매우 흥분합니다. 명을 따르겠어요.
모렐로?
진짜 재미지.
적 위치 확인. 어디 두들겨 볼까?
아! 고연포 너무 쓸모없네. 오, 타임 스톱 좋은데? 어허, 이게 멈추니까 좋구만. 멈추기 전에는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진 아이템 존버해서 줘야 되겠다. 진 일성으로 피 육십일, 이 정도면 솔직히 상당히 괜찮은 거거든. 그리고 나는 시너지가 많을수록 좋아. 단결된 의지기 때문에. 자, 무그대 가자. 뿡, 뿡, 뿡. 아, 진짜 괜찮다. 타임 스톱 진짜 괜찮은데? 탈론 집행자 돼버리기. 집행자 풀렸는데 바로 타임 스톱. 탈론은 언제 오는 것인가? 와, 거의 생각해보면 구 초 묶여있네? <laughs> 와, 야, 구 초 동안 아무것도 못해. 아니, 진짜 좋아. 그러니까 일성진으로 이기는 것도 솔직히 개신박하지. 움직임이 다 예상이 됩니다. Time stop, time stop, time stop. 럭스가 궁 쓸려 할 때 타임 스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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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 끝날 때 또 오리아나 궁이 들어가. 도와줘요 크크루 빙뽕제이.
언제든 준비돼 있어. 힘이 넘치는 걸.
죽여! 타임 스톱! 넌 나를 저항할 수 없어. 너는 나에게 당할 뿐이야. 너는 아무것도 못해. 이게 타임 스톱.
명 기다리겠어요.
너는 그저 가만히 있어야 돼. 멈춰! 탈론! 오케이. 자, 이제 탈론이 일어날 때쯤 타임 스톱. 아. <laughs> 이제 오리아나 궁. 아, 이건 안 들어갔네? 깨비. 음, 이 주싹이네. 먹기를 잘했네. <laughs> 케이케이제이 공공삼. <laughs> 어. 아니 근데 진 일성이라도 이만큼 이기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해. 진짜로. 그러니까 진 풀템도 아니고. 아! 아! 이걸 진다고?
이게 내 소원인가?
인자 붙었네. <coughs> 죽여! 타임 스톱 대 그 다음에 단결된 의지. 봐, 시너지 존나 많아가지고 단결된 의지 터져 그냥. 띵크. 오케이? 이런 식으로 띵크 해주는 거야. 지는 거 아이가, 지는 거 아이가, 니가. 타임 스톱. 초능력자는 언제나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